최준석의 타구 다시 왼쪽 좌익수 따라 붙습니다만 그대로 담장을 맞고 들어왔습니다 홈런으로 네. 공식 인정이 됩니다 오른쪽에 아... 높게 떴습니다 담장 떠어갑니다볼 때를 맞추는 최준석의 솔로 홈런 시즌 3호 투볼로 스트라이크에서 잡아당겨서 오른쪽에 큼지막한 홈런 타구를 만들어낸 최준석 선수입니다 김동주 풀카운트 왼쪽입니다. 아, 높게 떠 아, 갑니다. 이제. 담장 네. 넘어 들어갑니다. 들어 놓으면 배가 많이 혼쭉해졌어요. 맞췄습니다. 어, 어, 어. 적극 나갑니다. 좌측 패스 돌아보입니다. 최준석최준석왼 아, 최준석, 스트라이크 오버 4구 맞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다시 좌익 속리로 좌측. 좌측 담장 이번에도 넘어갑니다. 김동주에 이최준석의백트백 홈런. 자잘 맞췄습니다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 예. 조금 찐 장동건이라고 요즘 인기가 대단해요. 자잘 맞췄습니다 좌측 좌중간 담장 담장 넘겼습니다. 최준석의 또 하나의 솔로 한 번. 의표를 찌르는 그 홈런. 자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넘겼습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허무. 빠른 출전 덤을 많이 했는데 그렇죠. 구 다시 한번 높게 떴습니다 좌측 좌측 탐장 탐정 탐정 넘어갑니다 최준석 그런 두구 수를 기록하게 될것 같습니다 자 초구를 때렸봤어요탐장으로 넘어갑니다 넘어갔습니다 최준석 집 부담돼요 아, 그러면요 아, 아 제대로 맞췄어요 좌중간에 좌중간 따라갑니다 좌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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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넘어습니다 좌중간 넘어가는 스리랑 홈런 자 좌측 감자감자 넘어갑니다. 최준섭. 그런 이후에 더 그런 모습 보이거든요. 라이트 방면으로 우익수. 자 뒤로 간다. 벤스 근처 또기로 넘었습니다. 아! 솔로 홈런 교억하는 최준섭. 높은 공을 따라갔습니다. 높게 가는 타구인데 우중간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한방쪽감자 넘어갑니다. 공로올수 수는 저렇찬스니까 높은 공을 밀었습니다. 얼지기 담장깁니다 빠른 동작이 좋습니다. 아 좌측입니다. 계속 날아갑니다. 쭉쭉 뻗습니다. 좌측 담장을 넘겼습니다. 돌아갑니다. 원 원에서 상구 다시 왼쪽에 너프 타구입니다. 담장 빠졌습니다. 백투라 범나. 이 타수 일안 타요. 두자 듣고요. 구구 좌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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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측. 넘어갑니다 최재즈석이 끊어 줍니다. 투앤 추가됐는데요. 여기서 좌꾸 아! 제대로 맞았어. 요고 좌측에. 좌측에 넘어왔습니다. 좌월 솔 홈런. 3구 변화구 습니다 진전수 가 아, 이 너무 니다 아주 높습니다 어, 센트 방면. 높게 떠는데요 자, 벤수 쪽으로 갑니다. 당장 넘어 가느냐? 넘었습니다. 홈런.